안녕하십니까. 왕비용 하태 하태 하태봉 방송. 아, 오늘 제 생일이에요. 저 생일인지 몰랐는데, 와, 대박 진짜. 아, 여자친구가 제 생일을 기억한 거예요. 우리 어머니도 아시겠지만, 우리 어머니 기억 아시겠죠? 어머니, 여자친구가 제 생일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미역국도 한 사발 하시고, 소고기 한우 넣고. 한우야?
응.
한우네. 자, 이번 2월달은 제가 1174콜을 한 것 같아요. 하여튼 1200콜이 안 된 거에 대해서 상당히 반성합니다. 원래 계획은 1200콜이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못 달성한 거에 대해서 벌칙을 앞으로 하려고요. 뭔 벌칙? 뭐 이제 북한산 꼭대기 올라서 냉수마찰 하던지 이런 공약 좀 걸어주세요, 댓글로. 뭐 갑자기 아스팔트 위에서 팬티 입고 춤추기 뭐 이런 거. 그러면 제가 그 공약을 안 하려고 일부러 하겠죠. <laughs> 재밌자고 한 얘기 그렇다고 저는 하지 않습니다. <laughs> 왕비홍. <laughs> 오늘의 생일은 진짜 너무 좋은 게 있어요. 제가 이제 뭐가 좋냐면, 실장이 됐고, 또 실장에 대한 인센티브도 오늘 받았어요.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 근데 기사수가 많아질수록 수입은 증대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뭐 참 행복하네요. 수입도 이제 좀 빵빵해지고 뭐. 사실 월 600을 벌어도 제가 이제 계산을 오늘 계산기 두드려 봤는데, 뭐 기름비 요즘도 원천 징수도 다 냅니다. 저 댓글에 뭐 돈 많이 벌면 세금 내라. 요즘 다 세금도 내고요. 다 내고 다 해서 뭐 세금 내고 뭐 오토바이 유지비도 하면 600을 찍었을 때, 600을 찍었을 때 남는 건 실수령이 480에서 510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이번 달에 380 정도를 찍었다. 거기 뭐 인센티브에서 400이라 쳐요. 400을 찍었다. 그러면 280선에서 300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이 실수령액이 딱 300, 300도 괜찮은 거 아닙니까? 사실. 300, 박수. 일단은 300이, 그러니까 순수익 300이면은 좀 그래도 좀 나쁘진 않죠, 아직. 그러니까 이 에이스, 이제 초에이스들은 이제 180에서 200 차이가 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막 그 따라잡으려고 막 야, 나도 그렇게 막 60개, 80개 찍어야지, 막 90개 찍어야지 하면 병나요. 따라하지 마십시오. 그거 다 실력 차이가 있고, 사실은 분석을 해보자면 이제 60개에서 90개의 레벨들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굉장히 많이 엮어칩니다. 예. 엮어찌개, 섞어찌개, 돌려찌개, 뭐 모든 찌개를 다 먹고 돌아다니는 거야. 오죽했으면 찌개라 그랬어요. 막 찢어져. 코스도 찢어지니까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어. 그런 스트레스를 12시간 받으면서 600을 벌 것이냐, 그냥 8시간 정도, 6시간 정도 일하고 내가 300을 벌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될 때가 왔어요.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내가 내 이게 다 능력이잖아요. 능력. 내 능력 값어치가 뭐 어떻게 되느냐, 얼마를 벌 수 있느냐. 냉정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쉽지 않아요. 하루에 50개 찍기도 쉽지 않고, 거기서 제가 요즘 이제 일 잘하는 비결은 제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회피하지 않는 거예요. 책임감. 아, 이 동선이 좀 무리하게 잡았는데 아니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 하는 거야, 속으로. 그러다가 이제 주소를 잘못 갔어. <laughs> 주소를 잘못 갔어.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가뜩이나 무거운 채선당 오늘 그 두 개를 들고, 지금 근육이 좀 많아진 이유가 두 개를 들고 있잖아. 피자를 올렸어. 채선당 두 개에, 이게 채선당 알아요? 그거 하여튼 그 하나에 3kg 되는 그런 봉지 두 개를 엮어줬더라고요, 한 집에. 그래서 이거를 피자 통 위에 <laughs> 올려놓고 피자를 위에 올려놓고. 신한아파트 분명히 내가 1동을 갔는데 3동이래. 12동, 12층까지 올라갔어요. 다시 통에 올리는데 으아! 진짜 팔 떨어지겠더라. 야, 그거 두 개 드는데 채선당. 그거를 내가 세네 번 통에 왔다리 갔다리 하다 50개월 올 뻔했습니다. 아, 50개월 왔어요 이제. 아니 어떻게 1, 2, 3동 순서되지 않고 뭐 1, 3, 2 뭐 이런 동수가 있는 게 블루힐 아파트랑 저기 <laughs> 신한 아파트 조심하세요. 아, 채선당 걸리면 힘듭니다. 아, 힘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런데 말입니다. 하태모 씨는 돈 400을 번다고 하는데 다 먹방으로 쓰나요? 아, 아닙니다. 먹방은 제가 가끔 이렇게 이벤트성 있을 때 이렇게 가재를 먹고요. 가재 팔 이렇게 먹는 거고, 사실은 저기 여자친구가 다 지원을 해줘요. 여자친구한테도 돈도 달라고 해요. 제 비싼 거 샀을 때 되게, 되게 유치하지 않습니까, 이놈? 이놈이 마구니가 껴서 그래. 그렇지만 저는 방세를 내고, 예, 도시가스비랑 뭐 이렇게 전기세 다 내죠. 예. 한 달도 안 밀리고 1년째 제 날짜에 따박따박. <laughs> 이거 힘든 거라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 원룸 우리 사장님이 한 이틀만 늦어도 막 전화 옵니다. <laughs> 빨리 입금하라고. <laughs>
늦은 적 있어?
어.
그런 느낌이 든다고. 이 사장이 늦는 거를 별로 싫어할 것 같은데 문자에 압박을 줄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여기 들어올 때도 원룸에 들어올 때도 직업이 뭐냐 막 물어보고, 그럼 직업을 물어보면 안 되는데 뭘 물어보고 그래. 지랄이야. <laughs> 되게 저는 그래도 저기 배달 가다 보면은 원룸이 되게 조그만 데가 있어요. 고시원 같은 원룸 자기야. 여기 우리가 그래도 월세가 저기 30, 30, 30,
55야. 원래.
55인데, 원래 55인데 진짜 55에 진짜 고시원 같은 데도 많아요. 그건 왜 그런 거야? 건물 새 건데.
평수가 작으니까 그러지.
네? 건물은 신축인데 월세가 55인데 진짜 침대 하나 있고,
이건 넓은 거야. 원래 한 5평, 6평.
예. 예, 그 샤워실 하나 있고 그냥 혼자 잘 수 있는 공간. 그 되게 많아요 요즘 그런 원룸이.
아, 이건 9평이야. 이건 넓은 거라니까. 다 그래. 어디나 다 조금.
배달가면 알잖아요. 보통 5평대인데 그런 원룸은 좀 비춥니다. 적어도 한 저희 집 한 10평 넘어요. <laughs>
이건 엄마 10평.
12평 정도 됩니다. 저기 창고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커튼 궁금하시다. 저 뒤에 커튼 뒤에도 2평 남짓이 있습니다. <laughs> 예.
응.
그래서 제가 볼 때 5평 원룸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혼자 사는 거지.
누가 뭐 제가 산지 뭐 고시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사람의 한 명의 공간이 원래 10평 정도 돼야 돼. 내 생각엔 그래. 근데 둘도 괜찮아요. 둘이서 10평 정도는 있어야 돼. 근데 사람이 좁다 보면은 이렇게 정신병이 걸린다고 하더라고. 그 밀착증. <laughs> 그 심리 불안감. 그래서 일할 때도 막 성질을 낸대. 좁은 데 이러면 또 비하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 좁은 공간을 이렇게 탈피를 하셔야 돼요. 내가 볼 땐 그거야. 나도 고시원 살아봤는데, 아, 이게 생각이 자꾸 갇혀 있어요, 머리가. 머리가 안 돌아.
음.
왜 잠만 자고. 마구니야. 마구니야 껴서 그래. 아무튼 뭐, 김대장 방송과 함께하는 하태훈 방송인데, 김대장님이 저기 요즘 이번에 많은 사람과 뭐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뭐 다 좋은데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유명한 유튜버를 만나면은 좀 손해를 많이 본다. 왜냐? 왜 손해를 보냐? 무시한다 이거죠. 무시한다 이거죠. 왜 무시를 하겠어? 다 구독자 수에 뭐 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결국은 제 여자친구 하는 말이 구독자 10만 명, 20만 명 있다가도 이제 컨텐츠가 없고 막 이렇게 저처럼 계속 먹방도 이렇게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이제 나중에 없어지면은 구독자 10,000명도 100명으로 준다 그랬어요. 이게 사람이 냉정하다는 거죠. 예. 오래 안 봐요. 알잖아요. 그 전직 아이돌 계급혐? 아이돌의 개극혐이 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래서 이 구독자를 모으려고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이제 제 토크를 들으면서 아, 이 형 얘기에 공감한다. 이 형 혼자 떠드는데 그냥 은근히 재밌다. 아, 혼자 떠드는데 재수없다. 다 괜찮아요. 예. 구독자 600명 만들어 보시라고 한 달 만에. 아, 저는 5년 걸렸네. 그런데요. 5년 넘게 걸렸는데 제가 실제 방송한 건 한 2년도 안 되고요. 아, 그래서 저한테 더 얻어가시길 바랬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배달하신 분들 외에 또 뭐. 하여튼 오늘 제가 생일이어서 기분 좋았고, 오늘 실장님 보너스 받아 좋았고, 저는 앞으로도 몇 년간 계속 배달 대행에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충성! 여러분들은 나태몽TV 함께합니다. 반드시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내일도 파이팅! 아삐오 왕비오 아야야 빨리 꺼. 안 꺼 왜 씨. <laughs>